주식시장에서 손실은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철저한 전략이 필요하겠죠. 다음 주 성공적인 투자를 위해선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먼저 증시 키워드부터 만나보도록 하죠. 풍랑 거센 국내 증시 다음 주 무품지대는입니다. 시장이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만 여전히 작은 악재라든지 변수에도 국내 증시가 굉장히 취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불안하기만 합니다. 자, 앞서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자, 그렇다면 다음 주는 어떨 거라고 보세요?
네, 마찬가지로 참 안개 속이 계속되고 있다라고 봅니다.
네.
아래 공포 같은 경우에는 사실 국내 악재다라고 하기보다는 글로벌한 전 세계적인 그런 이슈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나라보다는 해외에 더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또 우리 증시가 사실 좀 미리 많이 빠진 측면이 있잖아요. 그래서 낙폭이 작을 수는 있겠지만은 다른 나라 증시 다 빠진데 우리나라만 오르기는 지금 좀 현실적으로 좀 어렵고요.
네.
아직 안심할 단계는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다음 주부터 이벤트 굉장히 많고요. 변수가 많기 때문에 추가 하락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미중 무역 협상이 지금 또 뭐 하루는 좋게 얘기가 나왔다가 하루는 또 나쁘게 나오고 그러면서 이제 거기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여전히 뭐 그런 현상이 답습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많은 투자자 역시 관망과 매수 사이에서 고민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다음 주 어디에 집중하면 좋을까요? 혹시 투자 대안이 될 테마라든지 업종이 있을까요?
네, 일단 뭐 어제가 8.15 광복절이었지만 뭐 아쉽게도 일본 테마와 제재 관련했던 애국 테마들이 오늘 전반적으로 다 밀렸습니다. 그러나 내일 다음 주에도 저는 일단 애국 테마주는 빼고요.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중소기업들이 갖고 있는 소재 부품 있죠. 이러한 그 관련주들이 여전히 살아있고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반도체와 OLED에 관련된 소재 부품주 중에서 우량주들이 몇 개 종목들이 강세 흐름이 계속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그쪽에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좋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러면 방향성을 예측하기 쉽지 않은 장에서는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방향성을 예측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베팅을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잘못하면은 뭐 손실로 다 받아들여야 되기 때문에 지금 뭐 1년 반 동안 <laughs> 지금 같은 얘기를 해드리는 것 같은데요.
네.
최대한 단기 트레이딩 전략을 하셔야 되겠고 비중을 스몰하게 좀 운용을 하셔야 될 겁니다. 지금은 어찌됐든 간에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는 것이 가장 유리하고요. 시장이 언제 급락을 맞이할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쉬는 동안 미국 시장에서 올 들어서 최대 급락이 나왔는데 운이 좋게도 우리는 광복절로 인해서 피해갔습니다.
음.
그런데 이게 또 다음 주에 어떻게 우리한테 적용이 될지 또 당장 이번 주말 미국 증시 어떻게 될지 지금 한 치 앞을 예상을 할 수 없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언제나 현금 비중을 확보를 하시면서 이렇게 급락 구간에서 일시적으로 매수 진입 그리고 급반등 시의 매도 전략, 이 전략을 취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증시 키워드를 통해서 시장 방향 그리고 전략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주 내 계좌를 화사하게 만들어줄 종목은 무엇일까요? 만나보기 앞서서 5스타 세 분이 방송과 모바일을 통해서 추천해드린 종목들 수익률 점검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먼저 이성우 대표 AS 종목 DB하이텍입니다. 1차 목표가에 지금 도달을 한 상황인데 추가 전략을 좀 세워주세요.
예, 1차 14,500원, 2차로 16,500원 제시해드렸는데 이번 주에 뭐 한 두 번 정도 15,000원 정도까지 갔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14,600원에서 절반 정도 파시고 나머지는 14,500원이 깨지면은 그때 파시라고 그렇게 전략을 제시를 해드렸는데 아마 못 파신 분도 있겠죠.
그렇죠.
그러신 분들은 절반 정도는 뭐 지금 가격 14,000, 13,000원대 매수가 된 거니까 13,000원 초반이 14,000에서 14,500원 정도 절반 매도해서 이익을 확보하고 나머지는 14,900원에서 15,300원 사이에서 한번 매도 좀 올라왔을 때 매도를 시도해 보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자, 그리고 이상원 대표 AS 종목입니다. 바로 한솔테크닉스인데 역시 10% 이상 수익률을 기록했단 말이죠. 다시 매매 전략 좀 세워주세요.
네, 일단 한솔테크닉스는 지난주 이번 주 천당과 지옥을 오고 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는데요.
네.
물론 여러분들께 6,800원에 매수 추천 드린 이후에 지수가 같이 급락하면서 5,700원까지 하락을 했다가 이번 주 들어서 6일 연속 상승 7,920원까지 저점 대비해서 무려 40% 이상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물론 외국과 기관들의 수급이 계속 떨어지고 있지만은 단기 상승에 따른 부담과 목표치인 8,000원에 근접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보유하신 분들은 8,000원 돌파 또는 근접 시에는 물량을 축소해 주는 것이 일단은 수익을 챙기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김호영 대표의 AS 종목입니다. 바로 미스터블루죠. 미스터블루도 반복 매매로 25% 이상 누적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잖아요. 여전히 투자 매력이 유효할까요?
네, 어저께는 급락이 나왔지만 오늘 그 급락을 딛고 다시 양봉이 오르면서 급등 구간을 또 보였습니다.
예.
오늘 이제 목표로 했었던 가격이 10,000원대였는데 일단 돌파를 했다가 잠시 밀렸고요. 다음 주에도 추가적인 상승 흐름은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당분간 매매 관심 종목으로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약세장에서도 놀라운 적중률 그리고 수익률을 자랑하고 있는 5스타입니다. 자, 이제 다음 주 핵심 종목을 만나볼 텐데요. 다음 주 라이징 스톡 첫 번째 주인공부터 확인해 볼까요? 네, 첫 번째 주인공은 INC입니다. 이성우 대표님, 예, 설명 좀 해주시죠.
예. INC는 통신 반도체 설계 기술을 보유한 fabless 업체입니다. 이게 포인트는 두 가지인데요. 한전의 AMI 사업 그리고 도로공사의 LED 조명 제어 사업, 여기에 수혜를 볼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AMI는 Advanced Metering Infrastructure의 약자인데요. 스마트 계량기 또는 지능형 검침 인프라, 뭐 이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과거에 우리 이제 집에 이렇게 보면 현관 옆이라든가 계단 같은데 이렇게 숫자 써 있고 밑에 빙글빙글 돌아가는 그 검침기가 다 있어서 그 검침원들이 그 적어가지고 일일이 과금을 하고 그랬었는데요.
네.
단순히 그때는 전기를 얼마 썼느냐 이 정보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AMI는 스마트 미터 안에 그 모뎀을 설치해서 양방향 통신이 가능하도록 했고요. 일일이 사람이 당연히 뭐 검침할 필요 없이 원격으로 다 알 수가 있고 이거를 뭐 그 한전에서만 아는 게 아니라 본인이 컴퓨터, 그러니까 집주인도 컴퓨터라든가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 내가 얼마를 썼고 어떻게 절전을 해야 되는지 월별, 시간별, 요일별 전력 소비 패턴까지 다 나오게 됩니다. 누진 단계가 넘어가면 그러니까 한 단계씩 이렇게 누진이 될 때마다 알람이 오게 돼서 절전 효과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불필요한 전력 낭비를 줄이면서 원격 검침이 가능하게 그렇게 한 장점이 있기 때문에 한전은 이걸 계속해서 AMI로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 한꺼번에 다 갈 수는 없으니까 그 AMI에 들어가는 모뎀이라든가 그런 부품들을 만들어서 한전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이 INC가. 그다음에 LED 조명은 LED 조명 속에 고속 PLC 모뎀을 설치해서 원격 센터에서 이 원격 관제센터에서 LED 조명을 켜거나 끄고 또 주변에 맞춰서 조도를 또 조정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지금 뭐 다 바꾸진 않겠지만 신규로 들어가는 고속도로 그리고 순차적으로 기존 도로도 교체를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수요가 발생할 거고요. 뭐 이런 사업이 계속 되다 보니까 실적은 점점 좋아지죠. 2분기 실적의 매출액이 <clears throat> 166% 늘어난 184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무려 2158% 늘어난 39억이고요. 올해 전체로도 매출은 76%, 영업이익은 500% 이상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매수가는 4,500원에서 4,700원, 오늘도 소폭 좀 올랐는데요.
네.
예. 목표가는 1차 5,100원, 2차 5,600원, 손절가는 4,200원 제시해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상원 대표의 다음 주 핵심 종목도 확인해 볼까요? 세경하이테크요.
네. 신규 상장된 기업인데요. 2006년이죠. 설립돼서 터치스크린 외에 모바일 필름이라든지 테이프를 생산하는 그런 업체입니다. 특히 디스플레이에 사용하는 optical 필름을 비롯해서 최근에는 데코 필름이라는 그 사업에도 진출이 되어 있는데요. 이 데코 필름 같은 경우에는 스마트폰만 아니라 비싼, 다시 말해서 고급 화장품 용기라든지 그다음에 신용카드, 그다음에 차량용 내장, 그다음에 전반적인 스마트폰, 그리고 액정이죠. 액정에 모두 다 들어가는 그러한 재료를 만드는 그런 회사입니다. 특히 중요한 것은 이 회사가 실적이 너무나 좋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올해 영업이익이 무려 450억을 예상하고 있는데 작년 대비해서 물론 10% 이상 증가하거든요. 근데 중요한 것은 현재 시가총액이 1,700억, 다시 말해서 영업이익이 4,500억인데 1,700억이다? 좀 말이 안 되거든요. 쉽게 해서 영업이익이 450억이라면 최소한 3천억 이상은 시가총액 다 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또 한 가지, 이 종목의 공모 가격이 얼마냐? 35,000원입니다. 그런데 오늘 주가는 얼마냐? 30,550원입니다. 그래서 현재 충분한 저평가라는 메리트가 들어와 있습니다. 물론 앞에 상장된 이후에 상승세를 보인 이후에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지만 일부 기관들의 단기 차익 매물로 일단 여겨지고요. 중요한 것은 이제 추세 전환이 분명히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 공략해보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30,500원에 매수 들어가겠고요. 목표 가격은 일단 공모 가격인 35,000원. 그리고 손절 라인은 일단 전저점 부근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깨게 된다면은 조금 조정이 더 깊어질 수 있기 때문에 28,500원을 이탈 시 손절을 잡고 타이트하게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김호영 대표의 라이징 스탁 만나보도록 하죠. 픽셀플러스. 예.
네, 픽셀플러스 최근에 이제 일본과 관련해서 수출 규제 관련 수혜주로 새롭게 떠오른 이미지 센서 관련주입니다. CMOS라고 해서 렌즈를 통해서 빛을 받아가지고요, 이 빛을 전기 신호로 바꿔주는 이 이미지 센서를 얘기를 하는데요. 일본에서 이제 이 이미지 센서도 수출 규제 품목으로 지정을 하면서 우리나라에서 이미지 센서를 생산하는 양산하는 업체들의 반발 수혜 기대감이 또 형성이 됐습니다. 역시 반도체 소재 관련주들이랑 비슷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픽셀 플러스를 비롯해서 옵토팩이라든지 관련돼 있는 IM이라든지 종목들이 많이 있는데 모두 다 주가가 같은 위치입니다. 그동안 추세적으로 하방 경직이었고요. 하방 경직에서 이제 바닥권에서 갑자기 최근에 이런 이슈를 통해서 거래량이 급증을 했는데 이번 거래량 급증으로 인해서 새롭게 활력이 생기게 되면서 새롭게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이 탄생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도체 설계도 전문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IT 쪽, 반도체 소재 쪽 모두 다 관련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미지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는 업체이기 때문에 일단은 종합적인 어떤 수혜를 받을 수 있겠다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매수가는 5,300원, 원래는 이제 5,150원 정도에서 형성을 할 수 있겠는데요. 오늘 주가가 또 올라왔기 때문에 다음 주에는 5,300원 이하권 접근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 5,800원 목표가 보시고요. 손절가는 4,950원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5스타의 다음 주 핵심주까지 만나봤는데요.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다는 점 기억하시고 자신의 원칙에 맞춰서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Don't know when we going home, but your friend could come along. I'm thinking, why not? Baby, why not? Woo. I'm looking good, don't wanna blink. Mirror tells me.
인공지능 로봇이 나만을 위해 맞춤 투자를 해준다면 어떨까? 이제 더는 상상 속의 일이 아닙니다. 지금부터 방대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빠르게 분석, 또 나의 투자 성향에 딱 맞는 종목 선별은 물론 전략까지 꼼꼼하게 세워주는 로보마켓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로보마켓은 극심한 변동성 장세에 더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불안한 시장 상황 속에서 중소형 우량주를 중심으로 비교적 안정적인 투자를 원한다면 안정투자형 로봇에 주목해보면 어떨까요? 현재 수익 현황을 살펴보면 먼저 소재 국산화 수혜주로 주목을 받은 SKC 코오롱 PI로 단기에 10%의 수익률을 기록했고요. 또 폐기물 처리업체 코엔텍으로 6%의 수익률을, 그리고 셀트리온으로 4.5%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빅데이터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종목 선별 및 투자 정보를 똑소리나게 제공하는 로보마켓. 이 로보마켓의 자세한 전략이 궁금한 분들은 026938-2071번으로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급락장 이후 반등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고 있지만 여전히 추세를 가늠하기 어려운 장세가 이어지고 있죠. 이럴 때일수록 성급한 투자보다는 철저한 리스크 관리로 실패 없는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 더 알찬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리고 대표님,
주식 아는 만큼 보이고
보이는 만큼 수익 난다.
투자 불변의 법칙 필살기는 계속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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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02. We were only 11, but acting like grown-ups, like we are in the present. Drinking from plastic cups, singing love is forever and never. Well, I guess that was.